안녕하십니까. 오늘 원익홀딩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요즘 시장 보면요, 이 단순히 반도체냐 아니냐보다 그 회사 구조가 어디까지 확장되느냐, 그거를 다시 보는 구간입니다. 그 관점에서 보면 우리 원익홀딩스는 그냥 지주사로 묶어두기엔 이젠 이야기가 좀 달라졌어요. 차트를 지금 보면 이미 한번 큰 추세를 만들었고 지금은 그 위에서 가격을 정리하는 구간입니다. 자, 차트가 말해주는 게 뭐냐? 지금 급하게 한번 치고 올라온 뒤에 추세를 망가뜨리는 조정이 아니라 위치를 다시 잡는 과정이다 라는 거죠. 자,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을 지금 다시 보는 이유는 더 간다, 끝났다를 말하려는 게 아니라 이 흐름이 왜 아직 시장에서 끝났다 라고 보지 않는지 그 이유를 구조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원익홀딩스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그려줄지, 어떤 호재가 있고 또 중장기 리스크로 뭘 조심해야 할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익홀딩스가 양봉 유지하며 3거래일 상승 커브 보여줬다. 그에 대한 의미와 반도체 지주사의 변신, 원익홀딩스 로봇이 새 성장축이다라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전체적인 기사 내용이 아니라 딱 중요한 지주사 구조와 로봇 확장이라는 두 키워드예요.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는 원익홀딩스 종목이 현재 위치에 대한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앞으로 이 회사가 어디로 확장되느냐 그에 대한 얘기예요. 원익홀딩스는 원래 이 반도체 장비 소재 쪽 자회사들을 묶어있는 지주사죠. 그런데 지금 시장이 보는 포인트는 기존 반도체 하나가 아니라 그 위에 로봇이라는 축이 겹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로봇이라는 게 갑자기 단일 사업으로 이 돈을 벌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기존 반도체와 장비, 소재 value chain 위에 자연스럽게 얹히는 구조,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의 움직임도 단기 뉴스 반응이다라기보다는 이 구조를 시장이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시장에서 이 확신이라는 건 누군가 대신 말해줘서 생기는 게 아니라 구조가 겹칠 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왜 이 종목을 다시 보느냐, 이걸 구조 기준으로 한번 짚어볼 필요한 구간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긍정적인 호재 핵심만 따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지주사 구조와 로봇 성장축이죠. 이 원익홀딩스는 단일 사업 회사가 아니라 자회사 구조 위에서 움직이는 지주사 구조예요.
여기에 로봇이 새로 성장축으로 붙으면서 기존 구조 위에 변화가 얹히는 구간입니다. 두 번째는 반도체 로봇 포트폴리오로 기존은 반도체 쪽에서 만들어진 구조고 그 위에 로봇으로 확장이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테마가 아니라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다시 언급이 되는 흐름이에요. 세 번째는 중기 상승 추세로 지금 차트를 보면 급등 이후에 조정은 있었지만 중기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방향을 다시 확인하는 구간이에요. 자, 그럼 원익홀딩스 중장기 리스크로 가장 중요한 핵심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지주사 구조 특성이죠. 원익홀딩스는 지주사라 개별 사업보다 자사의 가치 변화에 따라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아도 시장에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조예요. 두 번째는 로봇 사업 실적 가시성으로 로봇을 새로운 성장축으로 가져가고 있지만 이게 실적으로 체감이 되기까지는 결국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대가 먼저 반영이 되고 중간에 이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테마 심리 영향이죠. 원익홀딩스는 이 로봇 반도체 테마 영향을 이제 동시에 받습니다. 그래서 섹터 분위기가 꺾여버리면 종목도 같이 흔들려 버릴 수 있다라는 점은 중장기 리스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주주님들, 그럼 원익홀딩스를 정리를 해보자면요. 지금 하루 이틀 움직임에 의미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 단기 가격 반응보다는 이 회사의 구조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하는 구간이고, 그래서 지금은 판단보다 이 기준을 세워두는 쪽이 맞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반도체 기반 위에 로봇이 확장 구조까지 겹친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는지는 한 번쯤 기준으로 가져볼 만한 위치입니다. 결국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중장기 모멘텀은 충분히 위쪽으로 나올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다시 반등하며 일정 목표가 도달하는 순간 바로 개미들 싹 다 태우고 물량 한번 털어낼 겁니다. 제가 이미 이걸 확보를 해놨고 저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안전한 자산 확보하시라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바로 이 목표 금액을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 정책상 당연히 문제가 되고 세력들이 정해놓았던 이 금액대를 당연히 바꿔버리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번호로 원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릴 내용에는 세력들이 딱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매수매도 금액과 날짜 그리고 시간까지 제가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절대로 금전 요구 같은 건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가 믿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편하게 관망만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 정보가 확인이 되거나 확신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다른 종목도 함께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매도하고 현금 보유하고 계시면 제가 이전처럼 매수자리 영상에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혹여나 매번 영상 챙겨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딱 보시면 정확히 매수자리, 매도자리, 추세 전환까지 알려주는 이 지표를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지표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자, 차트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선, 그리고 지금 옆에 다이아몬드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이건 그냥 꾸미기용이 아닙니다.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이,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든 매수매도 전환 지표예요. 이게 일반 이동평균선처럼 느낌상 그냥 올라가네 라는 이런 애매한 게 아니라 매수가 언제 붙고 매도세가 언제 꺾이는지 그 순간을 시각적으로 딱 잡아줍니다. 자, 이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지금 매수해도 좋다라는 신호고, 지금 빨간색 다이아몬드는 여기서 힘이 빠진다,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자, 근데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먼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선이 바뀌고, 그리고 나서 파란색 다이아몬드 점이 찍히면 바로 매수 자리. 그리고 빨간색으로 선이 먼저 바뀌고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뜨면 추세가 꺾인다, 힘이 빠진다 라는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순간이 바로 실제 수익이 크게 나는 자리예요. 결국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나오면 중간에 애매하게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써야 승률이 올라가는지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에게 딱 제가 100분 한정으로 지금 바로 구독자분들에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010-7726-9550 여기 번호로 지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인증을 보내준 걸 모아봤는데 실제로 지금 59%, 15%, 36%, 100%, 57%, 26%, 11%, 4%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 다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 제주반도체 종목도 매수가 18,440원에서 매도가 실시간으로 안내 예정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로봇 종목들 중 외국인 기관 세력들 순환적인 펌핑 예상하며 종목 빠르게 확인하시고 지표 매수 포착 늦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베팅 빠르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제주반도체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볼까요? 자, 18,440원에서 지금 딱 선이 바뀌는 매도 자리 여기까지 무려 86% 수익 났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1시간이 아니라 4시간으로 봤을 때에는 아직 매도 자리도 지금 표시가 안 나왔죠. 그러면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1시간이나 4시간 원하시는 걸로 단타를 하셔도 되고 일봉이나 주봉으로 중기 또는 장기로 한 번에 큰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 지노믹 트리도 19,800원에 안내를 해드렸었죠. 자, 일봉으로 지금 지노믹 보시면 아직 매도 자리도 안 나왔죠. 자, 지금 바닥에서 고점까지 벌써 67%입니다. 자, 이렇게 지표 하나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 분명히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어차피 지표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먼저 지표 한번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지 마시고 그냥 실시간으로 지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먼저 짧게라도 5분이나 10분 이런 걸로 먼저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 뒤에부터 확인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늦지 않으시겠죠. 자, 근데 나는 지표 볼 시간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차트 계속 쳐다보고 있을 시간도 없다. 그냥 빠르게 급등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급등이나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트레이딩 뷰를 안 쓰셨던 분들이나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설정을 하는 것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는 증권사 앱으로 하는데 이 지표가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트레이딩 뷰 보면 주식이나 펀드, 코인 전부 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환선 잡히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 가셔서 매수 매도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편하게 차트 하나 켜놓고 그냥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기회 잡으셔야겠죠. 기회를 잡는 것도 능력이니까 이번 기회 꼭 발휘하셔서 잡으시길 바라겠고, 자, 근데 여기서 주식 종목만 몇 개죠? 대략 한 3,000개 정도 될 거예요. 자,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지표를 받아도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외국인 세력들이 건들만한 종목들이나 테마성 종목 이런 거 추려서 매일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강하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고생하는 이유 바로 딱 하나예요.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뉴스 하나 뜨면 흔들리고 커뮤니티 글 하나 올라오면 또 흔들리고 지인이 좋다면 또 넘어가고, 이건 주주님들 잘못이 아닙니다.
바로 지표 보는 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서 그래요. 이 종목이 지금 진짜 좋은 자리인지, 이게 상승 전 눌림인지, 세력이 들어오는 건지 빠지는 건지 이걸 판단할 기준 자체가 없으니까 흔들리는 겁니다. 제가 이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영상 댓글에서도 항상 물어보잖아요. 자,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눌림 자리는 어떻게 보나요? 외국인 수급은 언제 붙는 건가요? 자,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드디어 내놓겠습니다. 제가 무려 15년 동안 써온 기준을 그대로 압축한 PDF 자료집입니다. 이건 그냥 자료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도 매일매일 트레이딩 할 때 쓰는 실전 기준서입니다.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 바로 종목별 재무지표 체크리스트로 시총, PBR, PER, 부채 비율, 뭘 기준으로 봐야 하는지, 어떤 조건이어야지 들어가도 되는 종목인 건지 정확한 기준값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지표 설정 방법은 제가 안내해드리는 지표 외에 기존 볼 수 있는 RSI라든지 MACD, 일목, 거래량, 변동성 지표, 제가 실제로 쓰는 설정값 그대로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쓰는 이 실제 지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여기 PDF 자료집에도 어디가 진입자리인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음봉인데 왜 매수세가 붙었다고 보는지 단순 설명이 아니라 실전 기준까지 직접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테마 업황 체크 순서까지 2차 전지나 AI, 바이오, 로봇 어느 섹터든 제가 항상 첫 번째로 보고 두 번째로 뭘 봐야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순서대로 체크하는 방식을 그대로 적어뒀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세력 수급 데이터 보는 방법으로 거래원 흔적 보는 법, 진짜 세력이 들어올 때 호가창에서 나타나는 패턴, 이상한 매수 잡아내는 기준, 이거 솔직히 외부에서 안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남프로 자료집 하나면 앞으로 누구 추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조건만 보면 딱 이건 들어가도 되는 자리네, 이건 세력이 털고 나갔네, 이게 바로 감으로 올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자료집은 진짜 외부 배포 금지입니다. 괜히 막 돌아다니면 제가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안의 내용은 진짜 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정리를 한 게 아니라 제가 트레이딩하면서 쓰는 실전 무기예요. 자, 지금처럼 차트에 흔들리고 뉴스 따라가고 커뮤니티에 휘둘리는 투자 방식 이제 끝내셔야 합니다. 확실한 기준 단 하나만 있어도 판단이 달라지고 손절, 익절, 타이밍이 달라지며 결과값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자료집을 선착순으로만 드릴 겁니다. 내용이 워낙 강하고 제가 많은 분들에게 무제한으로 뿌릴 수 있는 자료가 아니라서 이번 공개는 딱 한번 선착순 50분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010-7726-9550 여기 번호로 자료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